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케론 세팅 미리 보기 영상입니다. 아케론 출시 전 사전 가이드 영상이니까 가볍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아케론이 사용할 유물입니다. 아케론 유물은 선구자 사 세트로 고정입니다. 선구자 사 세트는 유물 옵션이 풀 발동되는 조건에서는 모든 유물 중에 최고의 성능을 가진 유물이고, 아케론은 선구자 사 세트 옵션을 항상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선구자 사 세트를 안 쓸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선구자 파밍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 부옵이 네다섯 개 우위인 건어 죄수 이 세트를 써도 사용할 만은 합니다만, 어차피 선구자가 앞으로도 아케론의 종결 유물이 될 것 같아서 이왕 아케론 뽑으실 거면 선구자를 파밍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장신구는 이 점 일 버전에 새로 나오는 이즈모가 제일 좋긴 한데, 이 점 일 버전이 열리자마자 새로운 장신구 파밍이 워낙 힘들기 때문에 기존에 파밍해둔 살소토가 부옵 두 개 정도 차이가 난다면 살소토를 그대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매번 그렇듯이 스타레일의 장신구는 세트 옵션보다 부옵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잘 파밍된 장신구가 있으면 그대로 써도 상관없겠죠. 아케론 갑옷 주옵은 명함은 치명타 확률을 추천드리고 일 돌 이상인 경우는 치명타 피해를 쓰시면 되는데, 아케론이 공격 횟수가 많은 다단히트 캐릭이면서 기본 치명타 피해도 굉장히 높아서 치명타 확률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아케론을 제대로 세팅하시려면 반드시 치명타 확률을 풀 버프 기준으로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맞추시는 걸 추천드리고, 요즘 스타레일의 치명타 확률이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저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더 좋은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케론 신발은 스파클이나 브로냐 이돌과 같이 쓰는 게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속도 신발을 추천드리고, 이왕 속도 신발을 쓰실 거면 부옵으로 속도를 팔 정도 챙겨서 최종 속도 백삼십사 이상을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케론은 애축 매듭을 쓸 수 없어서 공격력 매듭을 고정하시면 되고, 구체는 번개 피해나 공격력 구체 중에서 부옵션 좋은 쪽으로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옵션은 최대한 치명타 확률 위주로 높여주시고 남은 스탯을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로 분배해주시면 되고요. 속도는 백삼십사까지 찍을 계획이면 부옵에서 세네 개 정도 어, 붙이는 게 유효 스탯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풀 버프 기준에서 치명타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속도는 백삼십사, 그리고 남은 건 치피에 또 공격력에 넣으시면 되겠죠.
다음은 아케론을 이해하는데 핵심이 되는 특성 한 개를 가볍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빨간 박스를 보시면 아케론을 포함한 아군 유닛이 디버프를 부여할 때마다 아케론의 필살기가 일 중첩씩 충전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케론 본인도 디버프를 부여해야 추가적인 필살기 스택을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방금 보신 특성 때문에 아케론이 전용 광추가 필수라는 소리가 나오는 건데, 아케론 전용 광추는 공격할 때마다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어서 전용 광추가 있어야 아케론이 공격할 때마다 스택을 한 개씩 더 쌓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사이클이 바뀌는 광추나 돌파가 좋은 옵션이라 평가를 받는데, 아케론의 전용 광추는 아케론의 스펙을 올려주면서 사이클까지 바꿔주는 굉장히 효율적인 광추이기 때문에 전용 광추가 필수라는 인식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스타레일이 그렇게까지 어려운 게임이 아니라 필수라는 단어를 붙이는 게 애매한 부분은 있지만, 저 역시도 아케론의 전용 광추까지 뽑을 게 아니면 그냥 다른 캐릭을 뽑는 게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다만 아케론 광추 중요도에 대해서는 아케론이 본섭에 나온 후에 한 번 더 테스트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어, 아케론의 전용 광추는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케론 전용 광추 대체제로는 땀방울이나 밤인사, 또 은랑 전용 광추가 있긴 한데, 땀방울과 은랑 전용 광추는 적한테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지만 효과 명중을 올리자는 아케론 특성상 효과 저항이 뜨는 위험을 감수해야 되고, 밤인사는 딜적인 측면에서는 우수하지만 또 디버프를 부여할 수 없기 때문에 전용 광추 이외의 대체제는 거의 다 하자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케론을 공허 캐릭과 같이 써야 되는 이유인데, 명함 아케론은 공허 캐릭 두 명과 같이 쓸 때 가하는 피해가 추가로 증가합니다. 얼핏 보면 다른 캐릭터들의 피해 증가와 다를 게 없어서 그닥 중요해 보이지 않지만, 아케론의 큰 행적의 피해 증가는 최종 데미지에 곱해져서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행적 조건인 공허 캐릭 두 명을 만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까 보셨던 특성에서 아군 캐릭터 행동 한 번당 아케론의 필살기 스택이 최대 한 개씩 차기 때문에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 공허 캐릭과 같이 쓰는 게 애초에 유리한 캐릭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아군 캐릭의 행동이란 꼭 본인 턴이 아니라 필살기나 추가 공격으로도 적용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캐릭 중에 디버프를 빈번하게 부여할 수 있는 캐릭이 나온다면 그 캐릭이 바로 아케론의 파츠 캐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현 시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케론 조합은 공허 두 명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페라와 은낭을 쓰고 방어형 서폿으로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 어벤츄린이나 갤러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아케론에게 매우 중요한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부영과도 잘 어울리지만 곽향이나 나찰하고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해요. 그나마 곽향은 비술로 디버프를 한번 걸어줄 수 있기도 하고 또 아케론에게 공버프를 주면서 페라나 은낭의 에너지를 채워서 필살기를 좀 당겨줄 수도 있지만 나찰은 아케론에게 해줄 수 있는 게 힐밖에 없기 때문에 아케론 조합 한정으로는 나찰 대신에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 갤러거를 같이 쓰는 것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갤러거가 나온 후에 좀 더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아케론 이돌 조합인데 은낭보다는 페라를 베이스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필살기 회전율 측면에서 이 턴 궁 베이스인 페라가 삼 턴 궁인 은낭보다 유리하고 페라의 필살기는 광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편하게 쓰기에는 아무래도 은낭보다는 페라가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뭐 적이 약점이 없거나 단일 보스인 경우는 은낭을 쓰셔도 어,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한 자리는 스파클이나 브로냐를 쓰시면 되는데 브로냐의 버프는 재행동시켜서 아케론 턴이 왔을 때에만 적용되고 바로 끝나기 때문에 아케론 필살기가 차도 브로냐 버프 전까지 봉인되는 경우가 많은데 스파클은 한번 버프를 받으면 다음 턴까지 언제든 필살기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케론과 쓸 때는 확실히 브로냐보다 스파클이 더 유리하겠죠. 그나마 브로냐 이돌인 경우는 아케론이 공격력 신발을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체는 된다고 생각하지만 웬만하면 스파클과 쓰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페라와 은낭의 세팅인데 두 캐릭 모두 효과 명중을 적당히만 올리고 남은 스탯을 모두 속도에 몰빵하시면 됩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유물은 매 사 세트인데 페라나 은낭이나 매 사 세트를 쓰면 필살기 쓸 때마다 행동 게이지가 올라가서 디버프를 더 많이 묻힐 수 있어집니다. 특히 바코공의 매 세트 페라를 쓰시는 경우는 일 라운드 삼 행동도 쉽게 가능해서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세팅이고요. 매 세트를 끼고 일 라운드 삼 행동을 할 게 아니라면 그냥 바코공 버리고 용골이나 블로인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매 세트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아무래도 파밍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보편적으로는 메신저 이 세트에 그냥 속도 잘 붙은 아무 유물 겹쳐 쓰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아케론 세팅 미리 보기 영상이었는데 아케론 출시 전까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케론 나오면 또 열심히 연구해보고 추가적인 가이드 영상도 만들어 볼 생각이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